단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두 가지를 뽑자면, 제일 중요한 두 가지를 얘기를 드리자면, 단타라는 건 당연히 어려워요. 네. 뭐 중장기 매매를 하려면 그에 필요한 스킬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단기 매매를 할 때도 단기 스윙을 할 때도 그 스킬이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근데 중장기 매매를 하는 스킬보다 단기 매매 스윙을 하면 당연히 이론적으로 더 많이 알아야 됩니다. 근데 단타 매매를 하면 단기 데이 트레이딩이죠. 단타 매매하면 당연히 스윙할 때보다 더 공부해야 될 내용이나 알아야 될 내용이 많아요. 그만큼 더 공부해야 될 내용이 많고 어려운 거는 일단은 사실이고요. 근데 중요한 두 가지가 뭐냐면, 이제 저런 걸 이제 계속 판단하는 과정하에서 내가 어떤 식의 목표를 갖고 연습을 하고 공부 방향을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, 한 가지는 그거예요. 딱 두 개인데, 하나는 계속 이 종목들을 보면서, 그러니까 뭐 이걸 뭐 반응을 준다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, 뭐 하는데 그건 이제 용어 갖다 붙이기 나름이죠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슈팅이나 반응, 그리고 이게 상승할 수 있는 자리들을 계속 어떤 근거로든지 간에 수급이든 뭐 호가창이든 차트 모양이든 거래량이든 반응을 줄 수 있는 자리. 반응을 준다는 게 자리가 한 군데가 아니겠죠. 예를 들면 뭐 횡보하다가 갑자기 상승하는 반응을 줄 수도 있고, 그죠? 투매가 나오는데 투매에서 이제 투매를 받으면서 지지점에서 거기서 되돌림 반응을 줄 수도 있는 거고, 고점을 한번 찍고 그래서 눌리면서 되돌림으로 이게 시세를 한번 주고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반응을 줄 수도 있는 거죠. 얘는 이제 산파가 너무 세서 좀 모양이 안 보이는데, 얘보다는 뭐 이렇게 잘 간 종목 없니? 여기도 보면 한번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눌림이 나오고 또 이렇게 반응이 나오는 거죠. 또 되돌림이 나와서 이런 식의 매매가 있고, 아니면 신세계엔지처럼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자, 지지선을 지키면서 횡보를 하다가 그 다음에 거래량이 쏠리면서 갑자기 반응을 줘서 횡보를 하다가 <clears throat> 치고 올라가는 자리가 있을 거고, <clears throat> 또 뭐 이렇게 오전에 투매가 크게 나오다가 되돌린 자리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런 반응이 주는 자리들을 일단 연구하는 게 첫 번째 키포인트예요. 반응을 줄 수 있는 자리를 내가 어떤 수단을 쓰든 이거를 이제 연구를 하는 거예요. 수급이 될 수도 있고, 차트가 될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거래량일 수도 있고.
재료도 반응이죠. 재료도 올릴 수 있는 재료면 빠르게 내가 그 슈팅이 나올 때 올라타면 이것도 반응을 주는 재료잖아. 이런 걸 연구하는 거고요. 그게 첫 번째로 중요한 거고. 그러니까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니고 어떨 때 확률 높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어딘지 그런 걸 파악하는 게 일단 중요해요. 예. 그리고 두 번째는 별게 없어요. 이게 되게 단순한 건데 단타가 어려운 이유가 두 번째가 잘 안 돼서 그래요. 잘하는 사람일수록 두 번째가 잘 됩니다. 내가 매수를 할 때는 당연히 올라간다 생각하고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당연히 아까 말했듯이 이런 반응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항상 반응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. 그리고 내가 조금 미숙할수록 이게 미스가 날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. 미스가 난다는 게 꼭 내가 상가에서 이렇게 빠졌을 때만 미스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이것도 미스인데 내가 이렇게 반응이 좋은 자리를 사면 이렇게 갈 거라 생각하고 사잖아. 근데 안 가고 이렇게 시간이 계속 가면서 계속 횡보하면서 밀리고 있다든가, 이렇게 지켜야 될 선 자체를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걸 많이 깨고 내려오려고 한다든가. 보통 이렇게 깨고 내려와 되돌리면 한번 주거든요. 그러면 이 되돌림에 빠져나가든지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아니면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면은 그냥 내가 생각했던 기준을 만들고 빠져나가야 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그거예요. 갈 줄 알았는데 안 가면. 이게 두 번째예요. 두 번째. 되게 단순하죠. 근데 첫 번째하고 이 반응이 좋은 자리를 연구하는 거하고 안 가면 대응하고, 이게 끝이에요. 단타는. 이론이나 그런 실력은 이게 둘 다 실력인데, 얘는 어떻게 보면 이론적인 실력이잖아요. 이론적인, 자기가 얼마나 먼저 공부하고 지식을 가지고 있냐의 실력이고, 확률을 높이기 위한 1번은 확률 높이기 위한 거고, 두 번째는 마인드예요. 마인드. 그리고 욕심이 많으면 이걸 잘 못해요. 또 한 가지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본성하고 반대로 하는 거라서 손해나도 약간 빨리 자르든지 뭐 본전에 자르든지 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연습이 많이 필요하죠. 연습이 많이 필요한 거고, 얘는 공부가 많이 필요한 거고요. 단타라는 게 결국은 이 두 가지예요. 이 두 가지만 잘 되면 반응 주는 자리라는 게 결국 공부했을 때도 종목도 연관이 있잖아. 종목 선정과도 관련이 있단 말이에요. 어떤 종목이 이렇게 골라야지, 선택을 해야지 오늘 내가 시원시원하게 잘 갈 거냐. 이것도 반응이 좋은 자리를 연구하는 거하고 똑같이 연장선에 있는 거예요.
계속 공부하는 방향을 저쪽 두 가지를 포인트를 잡고 연습을 계속하고 공부를 해야지 결국은 단타가 뭐 무리 없이 되는 거고요. 뭐 오늘도 아까 언급했지만 제가 관심 있게 봤던 종목이 강한 종목이 이 두 가지였다고 했잖아요. 거의. 그러니까 오늘 주도주로서 관심 있던 종목, 이제 뭐 스윙 관점에서 떨어지는데 잡는 종목은 또 딴 거 있었는데 오늘 주도주 단타 하려고 오전에 이렇게 관심 있던 종목은 두 가지였단 말이에요. 왜 이 두 가지가 골랐을까? 그런 것도 연구를 해보는 게 관점이고, 또 그만큼 오늘 잘 갔잖아. 주도주로 계속 수급 들어오면서. 이제 그런 걸 일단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종목 선정을 했으면 어디를 내가 사야지 이 내가 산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은가를 연구하는 게 그 다음 포인트고요. 그 다음 마지막은 안 갔을 때, 갈 줄 알았는데 안 갔을 때 내가 빠르게 대응, 어떻게 빠르게 대응할 것인가를 연습하고 또 계속 생각을 해보는 게 포인트고, 그게 끝이에요. 어떻게 보면 단타는. 그런데 이제 이런 게 된다는 얘기는 당연히 이 정도 된다는 사람은 스윙에서도 당연히 대응을 잘하고, 뭐 중장기는 단타 잘하는 사람 중장기 잘 안 하긴 하는데 돈이 많으면 중장기도 해야겠죠. 네. 근데 어쨌든 당연히 이제 스윙도 어느 정도, 스윙도 똑같잖아. 대응이 더 쉽잖아요. 단타는 대응이 빠르게 해야 되잖아. 몇 초 안에 빠르게 해야 되는 게 단타고, 스윙은 그래도 하루 정도 몇 시간, 한 시간 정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스윙이 더 단타보다는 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대신에 단타의 장점은 그거죠. 그래서 좀 선택과 집중이라고 해야 되나? 예. 내가 정말 자신 있으면 선택해서 집중할 수 있다. 그 말은 스윙은 몰빵하면 그러면 리스크가 있거든. 스윙이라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분산 투자도 해야 되고 분할 매수도 해야 되지만, 단타는 이게 한 종목에 이렇게 내가 좀 집중해서 매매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수익률이나 수익폭 자체는 클 수도 있는 거지, 단타가. 이런 장점도 있지만 반대로 단타는 내가 잘못 들어갔을 때는 대응해야 될 시간이 되게 짧기 때문에 판단해야 될 시간이 그걸 못하면 크게 물릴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단타를 연습할 때는 소액으로 많이 연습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. 성률이 나올 때 나중에 이제 금액을 서서히 올려야 되고, 그만큼 쉽지는 않지만 아까 얘기 드렸던, 지금 얘기 드렸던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잘 기억하시고 계속 공부하는 방향이나 내가 연습하는 방향을 여기에 집중해서 하시고, 그리고 뭐 매매일지 쓰면서 뭐가 잘못됐는지 뭐가 실수했는지를 매일매일 남기면 결국엔 그게 고쳐지면서 나중에는 다들 단타, 뭐 나름 단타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수익이 꼭 많이 나야 단타 고수가 잘하는 건 아니에요. 손해가 잘 안 나는 사람이 저는 고수라고 생각해요. 단타 고수.
수익이 별로 안 나도 이거는 재수가 없을 수도 있는 거야. 내가 뭐 하필 종목 골랐는데 내가 고른 종목 안 가고 딴 종목이 잘 갈 수도 있는 거거든. 두 개 중에서 하나 골랐는데. 근데 어찌됐든 간에 잘 안 갔을 때 대응을 잘하는 사람이 저는 더 고수라고 봅니다. 그래서 단타를 한 두 번 대응해도 다음 한 번 매매에 이게 다 복구가 돼야 돼요. 한 두 번 정도 대응한 거는 한 번째 매매에 다 복구가 될 정도 되면은 그럼 괜찮은 거예요. 세이프예요. 혹시 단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얘기 드린 이 내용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, 되게 심플하면서도 그런 내용 있잖아요. Simple is best라고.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얘기 드린 내용을. 어떻게 보면 단타를 잘할 수 있는 그런 비법? <laughs> 길잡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. 일단 단타에 대해서 얘기 드렸습니다.